안녕하세요, mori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P2 Together TBL을 하겠습니다. 안뜨기 두 코 모아 뜨는데 꼬아서 안뜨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안뜨기를 뜨다가 P2 Together TBL이 나오면 우리가 보통 안뜨기 두 코 모아 뜨기를 할 때에는 이렇게 안뜨기를 두 코 모아서 떴는데 TBL이 붙어 있으면 여기가 아니라 이 뒤에서, 요 뒤에서 꼬아서 두 개를 한꺼번에 뜹니다. 그런 다음 안뜨기. 자, 다시 한번 뜨다가 두 코를 모아서 뜨는데 이렇게 두 코를 한꺼번에 뜨는 게 아니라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 꼬아서 안뜨기를 하는 것을 P2 Together TBL이라고 합니다.